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2022년도 3월 15일 화요일이고요. top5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에이티세미콘이요. 이 회사는 이제 반도체 공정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지금 주가가 상한가가 하나, 둘, 셋, 오늘까지 4번이 올랐거든요. 120%가. 이렇게 오른 이유가 뭐냐면 이제 그것 때문에 120%가 아니라 170%네. 180%. 여기 보면요, 에이티세미콘 2100억 규모의 제3자 유상증자, 전환사채, 신주인수권 이렇게 발행한 거 보이시죠? 총 2100억 정도. 이게 얘네가 그냥 자본을 끌어다 왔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이게 상한가를 갔는데, 그렇다고 해도 이게 좀 뭐 제 생각은 움직임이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거는 세력이 개입이 있다고 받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세력이 가지고 있었나 싶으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부분 아니면 아예 처음으로 지금 들어온 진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때도 권리가 끝나고 상한가 한 다음에 쭉 내렸거든요. 그 밑에서도 여기서도 좀 있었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아니었으면 이 부분인데 그건 알 수가 없고, 일단 얘네가 지금 바로 뭐 슈팅을 바로 갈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너무 바닥 부분이거든요. 이거 보면 바닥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한번 쉬었다가 눌렸다가 이제 슈팅이 나올 거예요, 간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기간인지 모르겠지만 이때 좀 조용히 눌려져 있을 때 분명 얘가 이제 주가가 쭉 오른 다음에 조용히 어떤 라인, 얘네만의 라인이 있거든요. 항상 그 지켜주는 라인이, 예를 들면 3,000원이면 3,000원, 2,000원이면 2,000원, 뭐 2,500원이면 2,500원 이런 라인이 있어요. 그 라인도 계속 횡보를 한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부터 이제 지켜볼만 한다는 거예요. 이 주식이 얘네가 관리가 들어갔구나. 그럴 때는 이제 막 윗꼬리 달면서 매집봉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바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조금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면 한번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브이 첨단 소재, 솔직히 상한가 중에 오늘 제일 의미가 있었다면 이 종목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이 종목이 오늘 거래량 역대 거래량 터지면서 상한가를 바닥 구간에서 이뤄냈고요. 이거는 완전 바닥을 다지다가 상승이 나온 거예요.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바닥을 다지다가 결국엔 상승 모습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추세가 전환됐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추세가 전환이 됐어요, 이 종목은 완전히. 추세 전환된 게 맞고, 그렇다고 했을 때 이 종목은 모르겠어. 언제까지 상승할지 모르겠죠. 근데 아마 이 부분에서 멈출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아마 멈출 거예요. 오른다. 이렇게 오르면서 멈출 거예요. 그 다음에 조정 쭉 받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얘가 제가 봤을 땐 지금 거래량 역대 처음이에요. 지금 이 거래량이. 그럼 거의 여기가 첫 진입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요. 여기가 뭐 얘네가 많아봤자 였죠? 그러니까 여기가 첫 진입인 것 같은데 여기는 거래량 거의 없다고 생각해야 되니까요. 그러면 아, 이번에 첫 진입이니까 얘는 여기까지 물량을 먹어놓고 조정이 나오겠구나. 이런 거는 애들이 되게 조정을 심하게 줘요. 처음에는 자기들 물량 먹고 뒤따라오는 개미들 때문에 조정을 막 1,500원 이런 라인까지도 줄 수 있단 말이에요. 얘도 아까 보는 같이 그렇게 눌려주면 몇 달 걸릴 거예요. 한 두세 달? 그럴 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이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제일 좋은 종목이에요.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이게 제일 베스트고, 그 다음에 서전기전, 이거는 이제 이게 그 전선 이제 그건데 배전선, 전력기자재, 이게 아마 그것 때문에 오를 거예요. 원전. 원전 때문에 지금 탈원전을 안 하기로 했죠. 백지화가 됐기 때문에 원전주가 많이 올랐고, 이것도 전력기자재도 원전 관련주로 엮여서 올라가는 느낌인데, 이거를 보면 여기 장대 음봉이 나타나긴 했는데 거래량이 많이 안 터졌죠. 이전에 비하면. 이거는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지금 다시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올리는 모습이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16,000원선에서 정리하는 게 제일 깔끔하다고 봐요. 저는 딱 16,000원까지 올 거예요. 16,000원선에서 정리하고 다른 종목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오를 수도 있긴 한데 이런 거는 결국엔 올랐을 때 파는 게 제일 이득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16,000원 정도에 정리하시는 게 낫고 진입은 안 하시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하이로닉. 이제 하이로닉 이 종목을 왜 가져왔냐면 이 종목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면 크게 보면 완전 바닥 구간이에요. 지금 횡보를 계속 하다가 보시면 지금 거래량이 터진 게 이 부분이에요. 그쵸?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잘 봐요. 그러면 그 부분이 어디냐고 생각했을 때 이 부분인데, 갭상승을 하면서 이 부분에서 갭상승을 하면서 거래량을 터뜨렸어요. 근데 뉴스가 있나요? 없죠. 이유 없이 올린 거예요. 이 역대 거래량을 여기 보면 지금 그 역대 거래량인데 몇 년 동안 이걸 이유 없이 올렸단 말이에요. 갭상승하면서 상한가 가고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갑자기 갭상승을 시킨 다음에 23%까지 올린 다음에 쭉 내렸죠. 이거는 세력의 움직임이 맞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의심을 했어요. 그럼 이때 확실히 나오는 거예요. 이때 보면 갑자기 아무것도 없던 애가 갑자기 여기서 또 상한가를 때려요.
그쵸? 그럼 여기에서 아, 이거 얘네가 들어온 게 맞구나, 매집한 게 맞구나 라는 게 확신이 들었고, 최근 움직임을 보면요, 물량을 진짜 좀 많이 매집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여기 부분을 완전히 보시면 상한가 갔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또 오늘 올렸거든요. 이거는 슈팅이 나온다면 이 신고가 부분에서 단탈하실 분들이라면 만약에 이 신고가 부분 있잖아요. 11,000원 넘을 때 그 부분 11,000원을 넘으면 아마 더 상승 갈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얘가 이러다가 조금 이렇게 조용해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 8,000원 밑에서 이 8,000원에서 7,300원 이 부분까지 들어온다면, 이거는 세력이라는 게 확신이 든다면 충분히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이제 신고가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 충분히 그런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세실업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 종목은 뭐 하냐면요, 의류일 거예요. 의류 ODM, 셔츠, 숙녀복, 캐주얼복 하는 회사인데, 얘가 오늘 되게 많이 올랐어요. 10%. 원래 이렇게 안 움직이는 회사예요, 이 회사가. 근데 이게 이유가 뭐냐, 리포트가 나왔어요. 실적 최고다, value 최저다. 약간 이거 실적 때문에 오른다는 거죠. 그리고 슈퍼 사이클이 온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reopening 관련주라서 상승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매수한 주체를 보면 기관과 외인 보면 연기금에서 많이 매수한 걸 볼 수 있어요. 연기금, 투자, 투신이랑 외인 이렇게 보면 되고, 아 그래? 요거 reopening, 요건 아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증시까지 생각했을 때는 26,000원 선을 보는 게 맞아요. 26,000원 선 매도를 보시는 게 맞아요. 매수는 하신다면요, 이거는 매수는 별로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얘가 이 부분까지 다시 온다, 이게 그냥 이렇게 내린다, 이때 매수해볼만 해요. 만약 이 가격 선까지 온다면 21,000 얼마죠? 500원? 21,500원? 만약에 이 부분까지, 왜냐면요, 이번에 하락을 했을 때, 이번에 하락장에 얘는 되게 견조하게 상승을 하면서 이 지금 여기 빨간색 선이 지수인데 지수보다 훨씬 견조하게 버텨줬거든요. 이 종목 오히려 올랐죠. 은행주랑 비슷하게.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 막판에 떨어진 건데, 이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여기까지 최소 26,000원까지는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봐요, 다른 주식에 비해서. 거기다 얘는 실적주기 때문에 얘는 원래 이럴 때 한 번씩 오르거든요. 이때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런 식으로 해서 보면 봐봐, 얘도 26,000원 이 라인 못 뚫잖아요, 전고점 부분을. 결국에는 아마 이번에도 뚫을 수는 있는데 못 뚫을 확률이 높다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눌린다면 이 부분에서 매수해서 이 부분까지 목표가를 가져가고, 아니라면 가지고 있는 분들이면 26,000원 선에 정리하는 게 맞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